자칼 기회의 시간. 자칼이라는 동물이 가진 전략적 직관의 정수를 보여주는 에피소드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인간에게 서두름의 덫에서 벗어나 타이밍의 본질을 읽는 눈을 갖게 해줍니다. 빠른 것이 아니라 맞는 순간에 움직이는 자, 그게 바로 자칼이죠. 기회의 시간, 타이밍의 본질을 아는 존재. 고요한 정적, 바람소리. 가장 먼저 움직이는 자가 항상 이기는 건 아닙니다. 자칼은 항상 기다립니다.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정지한 게 아니라 읽고 있는 중입니다. 먹이를 향한 쟁탈전이 시작될 때 자칼은 먼저 달리지 않습니다. 먼저 나선 자들의 실수, 강한 자들의 허점, 흐트러지는 순간, 그 틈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을 때 그는 망설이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 짧고 정확한 돌진, 그 한순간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는 느린 게 아니라 정확한 것입니다. 인간에게 주는 메시지. 기회는 빠르게 오는 것이 아니라 깊게 읽어야 보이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달리는 것보다 언제 움직일지를 아는 것이 진짜 실력입니다. 빨리보다 정확히. 그것이 자칼의 시간입니다. 자칼은 기다립니다. 그 침묵 속엔 두려움이 아닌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지만 놓치지도 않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고 기회의 본질을 아는 야생의 전략가를 만나보세요.